힐링에세이. 명언 한 줄, 힐링 한 스푼. 이성원 지은. 3040 출판사. 추천 도서. 수천 년을 넘게 사랑받아온 명언들은 짧지만 강한 울림을 준다. 우리는 때때로 길을 잃고 삶의 무게에 지칠 때가 있다. 그럴 때 단 한 줄의 말이 인생을 바꾸는 힘이 될 수 있다. 성원 출판사.
인간관계와 사랑 1.
珍惜眼前人，珍惜眼前事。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눈앞의 일을 소중히 여기라. 해설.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에게 잘해주다가 갑자기 냉정하게 대했다가 하면서 변덕을 부리지 않습니다. 진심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과 썸을 타지 않습니다. 밀당은 상업적 거래에서만 빛이 난다. 결혼은 거래일지 몰라도 사랑은 거래가 아니다. 오늘의 질문. 밀당이 아닌 진정한 관계를 유지하려면 어떤 가치관을 지녀야 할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2.
为人者能好人，能误人。
오직 어진 사람이라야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고 사람을 미워할 수도 있는 것이다. 해설. 오로지 어진 사람만이 남을 사랑할 수 있고 미워할 수도 있다. 어진 사람은 좋은 것을 좋다 하고 나쁜 것을 나쁘다 할 수 있는 공평함을 갖고 있다. 그러므로 어진 사람만이 사람을 옳게 사랑하고 옳게 미워할 줄 안다. 그 사랑하고 미워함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을 말하는 것이다. 오늘의 질문. 어진 사람이 남을 사랑하고 미워할 줄 안다는 말은 우리 삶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3.
君子不以言举人，不以人废言。
군자는 말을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을 높이 사고 사람이 볼품이 없다고 해서 그 말까지 버리지는 않는다. 해설. 우리들은 언변이 뛰어난 사람의 말을 더욱 신뢰하고 사회적 신분이 높거나 모대학 교수니 무슨 박사니 하는 수식어가 붙는 소위 전문가의 말만 인정하고 가방끈이 짧거나 제대로 학교를 못 다닌 볼품없는 사람들의 말은 아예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말의 내용보다는 말한 사람을 중시하는 것은 지극히 비합리적인 사고방식에서 생겨난 잘못된 접근 방식이다. 오늘의 질문. 우리가 말의 내용보다 말하는 사람의 배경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4.
好男不跟女斗，
사내 대장부는 여자와 다투지 않는다. 해설. 중국에서는 어느 나라보다 남녀 평등이 잘 이루어진 나라이지만 남자가 여자에게 해서는 안 되는 일도 잘 교육하고 있다. 힘이 센 남자가 힘이 약한 여자를 때리는 것은 사람이 아니라 짐승이 하는 짓이라고 교육한다. 남편은 아내에게 맞으면서도 반격하지 않는다. 나약한 여자에게 감히 손을 대지 못한다. 자신들은 소인이 되기 싫다는 반증이다. 다음과 같은 말로 자신을 위로한다.
好男不跟女斗，好狗不跟鸡斗。
사나이는 여자와 싸우지 않으며 좋은 개는 닭과 싸우지 않는다. 오늘의 질문. 힘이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배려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5.
兔子不吃窝边草。
토끼는 자신의 보금자리 주변의 풀을 먹지 않는다. 주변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의미이다. 해설. 좋은 사람은 자신이 사는 지역에서는 나쁜 짓을 하지 않고 자신의 이웃이나 친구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 때로는 위의 명언과 정반대로 행동하는 나쁜 상인들도 존재한다. 중국어로 사수라고 하는데 단골 손님이나 친구, 친지에게 바가지를 씌우며 뒤통수를 치는 상인도 있는데 낯선 사람보다 잘하는 사람을 속이는 것이 더 쉽다고 생각하는 악덕 상인들도 있으니 중국에서는 단골 가게 주인을 무조건 믿는 것도 금물이다. 오늘의 질문. 사람을 잘 아는 것이 오히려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6.
笑贫不笑娼。
가난은 비웃어도 매춘은 비웃지 않는다. 해설. 가난하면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지만 매춘부가 되면 오히려 사람들의 멸시와 비웃음을 받지 않는다. 가난하게 살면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지만 먹고 살기 위해 매춘을 해서라도 열심히 돈을 벌면 설사 사회적 신분이 낮을지라도 오히려 사람들의 멸시와 비웃음을 받지 않는다. 중국인들은 단지 돈을 얼마나 벌었는가 하는 결과만 중시하지 돈을 어떻게 벌었느냐 하는 과정은 별로 개의치 않는다. 역시 지독한 현실주의자들이다. 오늘의 질문. 돈을 버는 과정과 결과 중 어떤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인간관계와 사랑. 7.
人不可貌相，海水不可斗量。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되고 바닷물은 말로 측정할 수 없다. 해설. 우리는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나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몇 분 안에 파악해버리는 경향이 있다. 이는 마치 책의 겉표지만 보고 그 책의 가치를 판단하는 우를 범하는 것과 같다. 중국어 명언에는 이런 말이 있다.
路遥知马力，日久见人心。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 있고 오랫동안 겪어봐야 사람 마음을 알 수 있다. 우리가 결혼할 때와 이혼할 때를 자세히 관찰해보면 알 수 있다. 우리가 결혼할 때는 보이는 것에 끌려 선택하지만 이혼할 때는 보이지 않는 본질적인 문제 때문에 결정을 내리게 된다. 그러므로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을 보는 안목을 길러야 한다. 오늘의 질문. 사람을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로 판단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8.
永远要保持神秘感。
언제나 신비감을 유지해야 한다. 해설. 잘 모르는 일반인과 대화를 나눌 때는 단지 30%만 말하고 친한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도 단지 50%만 말하고 가족과 대화를 나눌 때도 단지 70%만 얘기하라. 당신에게 비밀이 생겼을 때 사람들이 당신을 알고 싶어하는 욕망이 더해질 것이다. 인간관계에서 이것은 극소수 성공한 사람들의 비밀이다. 오늘의 질문. 사람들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말하지 않고 적절한 신비감을 유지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9.
远离没有出息的朋友。
장래성이 없는 사람을 멀리하라. 해설. 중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
救急不救穷，救笨不救懒。
위급한 상황에 놓인 사람은 도와줘도 가난한 사람은 도와주지 마라. 우둔한 사람은 도와줘도 게으른 사람은 도와주지 마라. 아이들은 싸울 때 늘 나는 다시는 너와 친구하지 않겠어라고 말하지만 성인들의 절교는 굳이 말할 필요 없다. 아무 말 없이 연락을 하지 않으면 천천히 멀어지게 된다. 오늘의 질문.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사람을 멀리하거나 가까이 해야 할까요?
인간관계와 사랑 10.
男人心软一生穷，女人心软裤带松。
남자는 마음이 약하면 평생 가난해지고 여자는 마음이 약하면 허리띠가 느슨해진다. 해설. 아름다운 여자는 얼굴을 가꾸고 어진 아내는 마음을 닦는다. 자신이 강하지 못할 때는 예쁜 여자를 탐내지 마라. 돈 없으면 아름다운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지 마라. 못 믿겠으면 수호지의 무대의 경우를 봐라. 무대. 수호지에서 못생기고 나약하고 무능한 남자의 상징인물이다. 무능한 남편을 둔 미모가 뛰어난 반범년이 부잣집 아들 서문경과 외교를 한 경우를 두고 비유한 말이다. 오늘의 질문. 건강한 관계를 위해 남녀 모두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은 무엇일까요?